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길지만 함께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영적 시선을 지키는 것이 믿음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영적 시선을 지키는 것이 믿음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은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영적 시선을 지키는 것이 믿음을 지키는 첫 걸음입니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읽지는 않았지만 14장 22절과 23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게 돼요. 제자들아, 제자들아, 나는 여기서 기도를 하고 갈 테니 너희는 먼저 배를 타고 저 강 건너편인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먼저 가 있어라. 나는 기도가 마쳐지는 대로 너를 따라가겠다. 너희를 따라가겠다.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먼저 어떻게 하신 거예요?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인사를 드리고 자신들끼리 배를 탄 뒤 가버나움이라는 동네로 건너가게 됩니다. 한참을 가고 있었는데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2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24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아멘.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뭐 했대요? 떠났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 인사를 드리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가시고 자신들끼리 배를 탄 뒤 가버나움이라는 곳으로 건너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건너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바람도 불고 거센 파도도 치면서 배가 요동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 배에 있는 모든 짐도 밖에 던져보고요, 노도 저어보고요, 닻도 내려보고 키도 잡아보며 갖은 노력을 했지만 좀처럼 배의 흔들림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참 이상한 것은 배 안에 누구만 탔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만 타 있는 상태입니다. 예수님은 안 계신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베드로, 야고보, 안드레도 같이 있었는데 그들이 누구냐 하면 어렸을 때부터 그 갈릴리 호숫가에서 나고 자라며 베테랑 어부였던 사람들이 그 세 사람이었다는 거죠. 베드로, 야고보, 안드레. 그들은 웬만한 건 압니다. 어느 정도 해야 배가 잡히는지, 바람이 불 때는 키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닻을 내릴 때 어떻게 닻을 내려야 되며 파도가 반대로 칠 때에는 노를 어떻게 저어야 되는지 아주 잘 알고 있던 사람들이 그 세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배에 타고 있었으니 그 세 사람도 그 배에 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들이 아는 지식으로는 모든 수를 다 써봤다는 겁니다.
키도 잡아보고요, 닻도 내려보고요, 노도 저어가며 갖은 노력 고군분투를 해봤지만 결국은 배가 흔들리는 것을 잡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때 어느 한 광경을 목격하게 되는데 그게 무슨 광경이었냐면 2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26절 시작.
밤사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여기 보시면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뭐 했대요? 소리 지르거늘, 소리 지르거늘. 제자들이 어떻게든 배의 흔들림을, 요동침을 잡아보려고 비바람을 맞아가며 막 노력하고 있는데 저 멀리서 귀신인지 유령인지 어느 한 분이 자신들을 향해 걸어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냥 웬만큼 이분은 예수님일 거니까 이렇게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입장을 바꿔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귀신을 무서워하지는 않지만 여러분 비가 정말 많이 내리는 여름 장마철에 비 막 맞아가면서 바람도 불고 혼자 뒷산을 이렇게 걸어 다니신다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거기서 웬 하얀색 옷 입은 여성분이 손을 살랑살랑 흔들면서 인사도 안 하고 싸늘한 표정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장면을 여러분들 보신 거예요. 얼마나 가슴이 철렁할까요? 얼마나 가슴이 철렁할까요? 똑같습니다. 제자들도요, 어떻게 해서든지 그 비바람을 맞아가면서 배의 요동침과 흔들림을 잡으려고 야 노져 노져, 베드로 닻 내려 닻 내려, 안드레 키 잘 잡아 하고 있었는데 저기서 유령인지 귀신인지 모르는 한 사람이 자신들을 향해 강물 위를 걸어오며 다가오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26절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었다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습니다. 왜 몰랐을까요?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분명히 예수님께 인사드리면서 그래요 예수님 저희 먼저 가 있을 테니까 금방 기도 끝나고 오십시오. 작별 인사하고 자신들끼리만 배를 타고 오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인지는 꿈에도 몰랐죠. 그때 깜짝 놀라하니 예수님께서 즉시 뭐라 하시냐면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아 제자들아 나 예수다. 너희들의 스승 예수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근데 베드로가 28절을 통해 예수님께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라면, 진짜 예수님이시라면 저한테 명하사 저를 걸어오라 말씀하옵소서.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 하시죠? 오라 라고 하십니다. 그래 오라. 너 배에서 뛰어내려 나에게 오라.
베드로가 믿음이 생겨서 배에 뛰어내렸더니 주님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강물 위를 걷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제자들이 깜짝 놀라죠. 와, 이게 무슨 일인가? 근데 30절을 보시면 베드로가 이런 실수를 하더라고요. 30절입니다. 시작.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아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베드로가 맨 처음에 주님을 바라보면서는 잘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주님을 보며 걸어갈 때 파도와 바람이 멈춘 상태였을까요? 멈추지 않은 상태였을까요?
멈추지 않아요.
그렇죠. 멈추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바라보면서 잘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 순간 자신을 향해 불어오는 바람 소리가 들리고 거센 파도가 보이고 칠흑같이 어두운 바닷속이 보이는 순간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자신의 시선이 주님께 가 있다가 그 시선이 세상 것에 뺏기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점점 빠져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그를 건져주시게 되죠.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우리들의 영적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해야 된다 설교했었죠. 그것과 동일합니다. 우리들의 영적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나의 영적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처음에는 주님을 바라보았을 때에는 잘 걸어갔습니다. 누구를 바라봤을 때요? 예수님을 바라봤을 때에는 잘 걸어갔다는 거예요. 하지만 자신을 향해 불어오는 바람소리, 거센 파도가 보이고 그리고 칠흑같이 어두운 그 깊은 바다에 자신의 시선이 뺏기는 순간 그는 빠졌다는 거죠. 이처럼 우리들의 신앙생활 가운데에도 이런 경우가 흔치 않게 다가옵니다. 나는 주님을 바라보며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세상 사람들의 유혹이 계속해서 다가오는 것이죠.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세상 사람들은 꼭 언제 놀러가요? 주말에 놀러갑니다. 주일날 놀러가요. 무슨 동호회, 무슨 모임, 동창회에서 안내 문자가 떠요. 언제 언제 놀러갑니다. 그래, 가야겠다 해서 보면은 언제입니까? 꼭 주일이에요. 꼭 주일입니다. 그럼 또 못 가는 거죠. 그럼 갔다 오고 나면 사람들이 또 그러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단체 사진 찍은 거 다.
카톡에 올리고 자신들 밥 먹는 것도 찍어서 올리고, 그런데의 마음이 뺏기고 시선이 뺏기면 주님을 바라보다가도 아, 그냥 그때 갈걸, 나 대표기도도 아니었는데, 아, 목사님 그냥 빠져도 뭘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이번만 딱 한 번만 눈 딱 감고 빠질걸. 그런 의심, 그러한 마음이 흔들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웃기게 말씀드리려고 드린 거지만 진짜 우리들의 신앙생활과 삶 속의 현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때 꼭 놀러가요. 그리고 우리들은 그때 못 놀러갑니다. 그러다 보면 나의 시선이 세상 것에 빼앗기다 보면 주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저버려지게 되고 점점 넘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영적 시선을 누구에게 고정해야 됩니까?
예수님.
예수님께, 하나님께 고정해야 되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법 정말 많아요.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있고요. 또한 조용히 기도하는 것도 있고요. 근데 엘리야의 기도법 가운데 하나가 뭐가 있냐면, 그는 무릎을 꿇고 자신의 얼굴을 두 무릎 사이에 이렇게 박아놓고서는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신학적인 그 해석으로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그만큼 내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합니다, 이런 뜻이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나의 시선을 온전히 하나님께 고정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그 두 무릎 사이에 머리를 숙여서 머리를 땅에 박아서 기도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상태로 기도하지 않으면 너무 환경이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 나를 유혹하는 세상적인 것들, 또한 세상적인 욕망과 정욕들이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것을 다 차단하는 의미로 자신의 고개를 땅에 쳐 박은 상태에서 기도했다는 것이죠. 엘리야가 왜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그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싶었던 거예요. 다른 것, 세상 걱정 바라보지 않고, 물론 많은 우상 숭배자들이 자신을 죽인다 하지만 그런 거에 겁먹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고 싶었기 때문에 엘리야는 기도할 때 자신의 머리를 땅에 처박은 뒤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 기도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 모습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다른 세상 것 바라보지 않고 들려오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보여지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에 여러분들의 시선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며 달려가십시오.
아멘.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셨듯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 생활 가운데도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끝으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베드로는 주님의 기적을 정말 많이 봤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14장 21절 전반부를 보시게 되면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그 물 위를 걷는 그날 점심에 무슨 광경을 목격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떡 몇 개요? 5개를 가지고 성인 남자만 5,000명 먹이게 되는 기적을 그날 점심에 봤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물 위를 걸은 거예요. 이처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예수님의 기적을 봤던 베드로마저도 세상 것에 시선을 빼앗겼듯 우리들도 세상 것에 마음이 뺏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물질에 빼앗길 수도 있고요. 때로는 건강에 빼앗길 수도 있고, 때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사람 관계, 인간관계, 세상적인 모임에 나의 시선과 나의 마음이 빼앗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신앙과 믿음은 무엇이냐면 영적 시선을 하나님께 뭐 하라는 거예요? 고정하라는 거예요. 고정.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신경 쓰며 하나님만 생각하며 신앙의 길을 걸어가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세상 것에 마음을 뺏기지 마시고 세상 것에 마음을 두지 마시고 세상 것에 나의 영적 시선을 빼앗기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영적 시선을 잘 고정시켜 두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0절 말씀 보시면 베드로가 물에 빠질 때 뭐라고 예수님께 고백할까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30절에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그러면 그 말씀을, 그 말을 듣게 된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동하실까요? 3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예수께서
됐습니다. 예수께서 어떻게 손을 잡았다고요?
즉시.
즉시 손을 잡으셨대요. 베드로가 물에 빠져서 주님 나 좀 도와달라고 소리를 칠 때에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그거를 들으시자마자 즉시 그의 손을 잡아 이렇게 세우시며 배 위로 건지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고정하고자 했던 나의 시선이 세상 것에 빼앗긴다면 베드로와 같이 주님께 구하십시오. 그 구함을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즉시 여러분들의 시선을 다시금 하나님께 돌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나의 영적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셔서 세상적인 유혹과 세상적인 걱정과 세상적인 근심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에 마음 빼앗기지 마시고 그것에 시선 빼앗기지 마시고 그것에 생각 빼앗기지 마시고 나를 도와주실 여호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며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시는 믿음의 승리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실 텐데 오늘도 함께 결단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나의 시선이 빼앗기지 않게 하옵소서. 나의 영적 시선 하나님께 고정하게 하옵소서. 믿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아멘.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만 바라볼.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늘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나의 영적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겠노라 결단하며 주님 앞에 주여 삼창하신 뒤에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은혜로 신우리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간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영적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게 하옵소서. 들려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보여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세상 것에 나의 환경의 시선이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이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로 주님 삼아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이 시간 간절된 마음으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여호와여, 이 시간 간절된 마음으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시선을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지금 나의 믿음을 흔드는 것이 있다면 그것으로부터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겨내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이겨내기를 원합니다. 세상 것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물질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건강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세상 명예와 권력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사람 관계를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들로 주님 삼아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간구합니다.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믿음으로 결단하오니 저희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이 시간 간절된 마음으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바바네스로마키아발라바야와야시스카와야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네스로마키아발라바야와야시스카와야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겨내게 하옵소서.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부정적인 것이 들려온다 할지라도, 부정적인 것이 보여진다 할지라도 그것에 저희들의 믿음과 마음과 시선이 빼앗기지 않게 하옵시고, 모든 문제의 열쇠를 갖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들로 주님 삼아 주시옵소서. 무슨 문제가 찾아오든, 무슨 고난과 염려와 걱정이 찾아오든 믿음으로 돌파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어둠의 밝은 빛을 함께 찬양하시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어둠의 밝은 빛을, 어둠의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나의 영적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겠노라 결단하고 돌아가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